レンジオン、ファイヤー。
일 편과 달리 비브이알 전술을 구사하는 외인부대.
よ。
에프 십사와 F-5의 스패로 미사일이 발사됩니다. 지금 전투기들이 일렬로 횡대를 이루어 레이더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죠. 이것을 월 전술이라고 합니다. 월 전술 이후 근접전을 위해 접근하는 외인부대. 불사조 찰리에 의해 F-5가 격추된 신, 이번엔 F 이십을 타고 나왔습니다. 엔진이 한 개, 미사일 launcher가 네 개, 그리고 허드가 장착돼 있죠. F-20 타이거 샤크가 맞네요. 많은 분들이 카자마신의 전투기가 F 파이브냐 F 이십이냐를 두고 싸우시던데, 적의 용병부대를 상대하던 카자마신의 전투기를 보시면 엔진이 두 개가 장착되어 있죠. 이번엔 엔진을 보세요. 엔진이 한 개가 장착되어 있죠. F-5 기차의 싱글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이 기종은 F-20 타이거 샤크가 맞습니다. 스토리상으로도 불사조 찰리에게 피탄돼서 ejection을 한 신이 F 십을 구매해서 새로 전장으로 나온 것이죠. 이제 wingman님들 F 파이브냐 이십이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정리해드렸습니다.